안녕하세요. 청주 친절한 이대표 이영숙입니다. 오늘은 투자로 가장 적합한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은군 중티리에 있는 신통한 우리 토지는 지목이 계획관리고 땅 모양이 전면이 넓어서 건축하기 용이하며 전원주택부터 펜션, 공장, 창고도 가능한 다목적 용도의 토지입니다. 자, 그럼 드론 영상을 보면서 구경해 볼까요?
우리 토지 매물 구성은 현재 요양으로 적합한 청정지역이며 저렴한 전원주택지, 농가주택입니다. 소재지는 충북 보은군 산외면 중티리 일 다시 십 번지에 위치되어 있으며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입니다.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평당 삼십만 원이고 면적은 구백사 평입니다. 융자는 일억 오천 예상하고요. 실투자금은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현재 용도는 전원주택, 농가주택, 펜션, 창고, 양로원 등 다목적 용지고요. 주변의 상황에서는 보은국가산업단지가 예상돼 있고요. 남향이며 조망권이 우수하고 투자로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우리 토지는 정남향이며 남쪽으로는 보은 시내가 자리 잡고 있으며 북쪽으로는 청백산과 옥화자연휴양림이 위치해 있고 좌측으로는 충북 보은국가산업단지가 예정되어 있으며 우측으로는 충북 알프스 자연휴양림이 있는 청정지역으로 주변은 전원주택, 펜션이 주를 이루는 주거로 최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과 들이 온통 맑고 깨끗하여 요양할 곳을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우리 토지는 전면이 넓어서 이백 평씩 분할해서 동호인 전원주택을 지어도 괜찮고요. 펜션 및 지목이 계획관리이므로 공장, 창고 및 양로원 시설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충북 보은에 있는 중티리 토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 현장에 오시면 백 퍼센트 만족하실 겁니다. 혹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청주나 세종지역, 토지나 임야 등 매매하실 분은 항시 매물 접수 중이니 연락 주시면 내 재산처럼 소중하게 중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답답하고 짜증나지만 힘내시고 저는 핫한 매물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잠깐! 저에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청주 친절한 이대표 이영숙입니다.